스키장발 감염으로 다섯 명이 확진되는 등 오늘 도내에서는 코로나십구 확진자 여덟 명이 추가됐습니다. 양양 남대천 야생조류 분변에서 고병원성 조류인플루엔자 항원이 또 검출돼 현장 주변 사람과 차량 출입이 금지되고 가금사육농장 이동이 제한됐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손님이 줄어든 전통시장 상인들이 택배와 전화 주문, 온라인 쇼핑 등 비대면 판매로 어려움을 극복하고 있습니다. 광해관리공단과 광물자원공사를 통합하는 법안이 이십일 대 국회에서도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폐광지역 시군들은 강하게 반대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스크 강원입니다. 오늘 도내에서는 코로나십구 환자 여덟 명이 추가됐습니다. 스키장발 감염이 이어지고 있는 평창에서는 용평리조트 직원 네 명이 추가로 확진됐고 평창 여행객 한 명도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홍천에서는 두촌면에 거주하는 육십 대 부부가 확진 판정을 받아 역학조사가 진행 중입니다. 또 철원에서는 두통과 후각 손실 증상을 보이는 갈말읍 주민 한 명이 확진 판정을 받았고 아직 감염 경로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이로써 도내 코로나십구 환자는 팔백오십 명으로 늘었습니다. 양양 남대천 야생조류 분변에서 고병원성 조류 인플루엔자 항원이 또 검출됐습니다. 환경부와 농림축산식품부는 양양 남대천에서 채취한 야생조류 분변에서 에이치 파이브 엔 에잇 고병원성 조류 인플루엔자가 확진돼 검출 지점 반경 오백 미터 이내에 사람과 차량의 출입을 금지하고 십 킬로미터 이내 가금 사육 농장의 이동을 제한했다고 밝혔습니다. 양양군은 항원 검출 장소 일대를 드론을 이용해 방역 소독을 하는 한편 지난달 이십팔 일 최초 고병원성 에이아이 확진 이후 가금 사육 농장에 내려진 이동 제한을 잠복기인 이십일 일간 연장한다고 밝혔습니다. 오늘부터 춘천과 원주의 유치원과 초중고등학교 학생 수가 삼분의 일로 줄어듭니다. 개학 이후 가장 강력한 조치입니다. 코로나십구 확산세가 워낙 거세다 보니 학교 밀집도 제한을 받지 않는 소규모 학교도 적극 동참하고 있습니다. 강화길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유월 전 학년 개학 이후 가장 강력한 거리두기가 학교에 적용됐습니다. 지난 팔 일부터 유치원과 초중학교에 이어 고등학교 등교 학생 수도 삼분의 일로 제한됐습니다. 대상 지역은 춘천과 원주입니다. 강릉은 이미 지난 십사 일부터 적용됐습니다. 해당 지역의 사회적 거리두기는 이 점 오 단계. 나머지 열다섯 개 시군 중 기숙사를 운영하는 예순일곱 개 학교도 이 같은 제한 조치를 적용받습니다.
학습 부진과 학력 격차 심화를 우려해 원격 수업 대상에서 제외했던 초등 일, 이 학년의 무조건 등교 조치도 없어졌습니다. 유치원과 초등학교 돌봄교실 사백삼십칠 곳은 학교 밀집도 제한 조치와 상관없이 계속 운영합니다.
이 시기에 우리가 좀 조심하지 않으면 내년도 신학기도 장담할 수가 없다. 그런 각오로 현재 좀 방역을 임하고 있습니다.
다만 전교생이 삼백 명이 안 되는 소규모 학교는 학교 밀집도 제한 기준을 적용받지 않고 자율적으로 결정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 코로나십구가 급격히 확산되자 학교들도 방침을 바꾸고 있습니다. 전교생이 백팔십오 명인 춘천 금병초등학교. 밀집도 제한을 받지 않아 올해 줄곧 전교생 등교를 이어왔습니다. 하지만 오는 이십일 일부터 이 방침을 바꿔 등교 학생 수를 삼분의 일로 줄이기로 했습니다. 학교나 학부모 모두 최근 코로나십구 상황이 너무 엄중하다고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여기도 사실은 수도권이고 출퇴근하는 교사도 있고 학부모님들도 서울에 출퇴근하는 분들이 많아서 늘 부담을 안고 있었는데 너무 진짜 말씀하신 것처럼 상황이 엄중해가지고.
올해 코로나십구에 감염된 학생은 여든다섯 명, 강원도 전체 확진자의 십 퍼센트 수준입니다. MBC 뉴스 강화길입니다.
코로나십구가 장기화되면서 전통시장을 찾는 발길도 줄어들어 상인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요. 비대면과 온라인 판매로 활로를 찾고 있습니다. 배연한 기자가 보도합니다.
속초 종합중앙시장에서 젓갈과 건어물을 파는 가게입니다. 매장을 찾는 손님이 눈에 띄게 줄었습니다. 직접 판매보다는 비대면 택배 거래로 어려움을 극복하고 있습니다.
전년도 비교했을 때는 한 삼분의 이 정도는 많이 줄었다고 보셔야 될 것 같고 오십 퍼센트 이상이죠. 줄었고 거의 대신 이제 택배 물량은 전년 대비 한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정도는 인상이 된 것 같아요.
주변에 식혜를 파는 상점도 사정은 비슷합니다. 코로나십구 이후 전화 주문 판매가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코로나 되고 나서는 실질적인 판매는 그닥 없고요. 거의 다 이제 이렇게 택배를 많이 하셔요.
코로나십구로 전통시장을 찾는 손님들이 줄어들면서 시장 상인들은 새로운 판로 찾기에 나서고 있습니다. 직접 시장을 방문하는 손님이 줄어든 부분을 온라인 비대면 판매로 메워나가고 있는 겁니다.
전통시장이 상당히 좀 어렵습니다. 지금 보, 보는 보셔왔지 전통시장이 지금 오시는 관광객이나 고객들이 많이 줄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온라인 판매하고 비대면으로 지금 하려고.
중소벤처기업부도 전통시장 상인들을 돕기 위해 온누리 전통시장 등 온라인 쇼핑몰을 통해 속초중앙시장의 먹거리 등 지역 대표 상품을 집에서 구매할 수 있게 하고 이벤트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어려움을 겪는 전통시장 상인들이 비대면 판매로 새로운 활로를 찾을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MBC 뉴스 배현환입니다.
삼청 마이스터고 부속 토지에 태양광 발전시설이 들어오는 것에 대해 지역 주민들이 반발한다는 뉴스를 최근 보도했는데요. 비교적 취업이 잘 된다는 마이스터고조차 학생 취업을 위해 어쩔 수 없다는 입장인데 다른 직업계고들의 취업 사정은 더욱 심각합니다. 박은지 기자입니다.
삼청 마이스터고가 부속 토지를 태양광 발전 사업지로 제공하려는 것은 학생 취업이 걸려있기 때문입니다. 한 해 팔천만 원 남짓의 임대료 수익도 있지만 수십억 원 규모의 학교 운영비에 비하면 미미하고 졸업생 수십 명의 정규직 취업 보장이 알맹이입니다.
일 년에 다섯 명씩 오 년 동안 스물다섯 명 취업해달라는 그런 조건을 넣어놨더라고. 협력업체 부품 납품하는 회사들 거기에 몇 개 해서 거기에까지 넣어주는 걸로 해서 스물 몇 명이야.
발전 산업 분야 삼청 마이스터고는 이천십삼 년 개교 이후 첫 졸업생부터 백 퍼센트 취업하는 등 입학과 동시에 취업 걱정을 안 할 정도였지만 최근에는 사정이 달라졌습니다. 탈원전, 미세먼지 저감 정책 등으로 발전소 관련 취업문이 좁아진 데다 고졸 채용 활성화에서 청년 일자리 확대로 정책 방향이 바뀌면서 기업에서는 고졸자를 기피하고 현장 실습 기회마저 줄고 있습니다. 심지어 삼척 지역 발전소조차 취업이 영인 상황에서 취업처 찾기가 별따기입니다.
청년은 정부에서 통계 잡는 건 삼십구 세까지입니다. 그러면 기업에서 보면 지금 우리 학생들은 군 문제도 걸려 있죠. 정말 철없는 아이들이 어디를 튈지 모르다 보니까 안 받는 겁니다.
도내 다른 직업계고의 취업 사정은 더욱 어둡습니다. 올 초 도내 특성화고, 마이스터고 등 서른네 곳의 졸업생 이천구백삼 명 가운데 칠백팔십일 명이 단순 아르바이트가 아닌 직장에 취업했고 칠백팔십일 명은 미취업, 천이백여 명은 취업 대신 대학에 진학했습니다. 마이스터고 취업률이 칠십사 점 칠 퍼센트로 높은 반면 특성화고 오십 퍼센트, 일반고 직업반은 이십삼 점 오 퍼센트로 낮습니다. 도교육청이 직업계고 지원과 취업 활성화를 추진하고 있지만 취업률은 매년 떨어지고 있습니다. 내년에는 산업 변화를 반영해 직업계고 재편 등을 추진하는 가운데 고졸 취업난을 타개하는 유형별, 계열별 실태조사와 대책 마련이 필요해 보입니다. MBC 뉴스 박은지입니다.
광해관리공단과 광물자원공사를 통합하는 법안이 이십 대에 이어 이십일 대 국회에서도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정부는 통합을 원하지만 폐광지역 지자체들은 여전히 강하게 반대하고 있습니다. 유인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이십 대 국회 만료와 함께 자동 폐기된 두 기관의 통합 법안이 이십일 대 국회에서 다시 논의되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이장섭 의원이 대표 발의한 통합법안은 해외 자원개발에 나섰다가 심각한 자본잠식에 빠진 광물자원공사의 파산을 막자는 게 첫째 목적입니다. 신설하는 광업공단의 자본금을 늘리고 사채 발행을 허용하면서 정부가 상환을 보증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형식은 의원 입법이지만 여당 의원이 제출하고 산업부가 적극 찬성하는 걸로 볼 때 정부의 의지가 담긴 것으로 보입니다. 국회가 법안 심사에 착수하자 전국의 폐광지역 지자체들은 강하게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시장 군수들은 이달 초 국회 상임위원장을 찾아가 통합의 부당성을 설명하고 반대 의사를 전달했습니다. 폐광지역 관련 업무를 하는 광해관리공단의 동반 부실을 걱정해서입니다.
대주주인 광해관리공단이 문제가 생기면 강원랜드도 부실할 수밖에 없고, 그러면 이 강원랜드가 부실해지면 폐광지역 전체에 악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반대하는 겁니다.
정부는 신설하는 광업공단의 해외 자산 계정과 공단 회계를 별도로 둬 폐광지역 사업에 영향이 없도록 하겠다고 설명합니다. 하지만 광해공단의 자금을 일시적으로 융통할 수 있도록 한 예외 조항이 법안에 들어있어 폐광지역에서는 의구심을 떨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산업부는 그런 우려가 있다면 법안 변경도 가능하다고 의원들을 설득하고 있습니다. 이철규 법안심사 소위원장과 일부 여당 위원까지 부정적인 입장이어서 입법이 쉽지 않지만 공공기관의 파산을 방치할 수는 없기 때문에 결국 절충안을 만들어낼 것으로 전망됩니다. MBC 뉴스 유인호입니다.
오늘 오후 한 시 십 분쯤 삼척시 근덕면의 삼표자원개발 석회석 광산에서 갱도가 무너지는 사고가 일어났습니다. 이 사고로 갱도 안에서 중장비를 운전하던 사십 대 홍모 씨가 장비와 함께 매몰돼 일일구가 구조 작업을 펼치고 있습니다. 회사 측은 막장에서 갑자기 토사가 쏟아져 현장 정리 작업을 하던 중장비와 운전자가 매몰됐다고 밝혔습니다. 오늘 오전 아홉 시 오 분쯤 양양군 현남면의 한 컨테이너에서 불이 나 인근 야산으로 번졌습니다. 산림당국과 소방당국은 헬기와 진화인력 등을 투입해 삼십 분 만인 오전 아홉 시 사십 분쯤 불길을 잡고 잔불 정리 작업을 벌였습니다. 이 불로 컨테이너와 산림 삼백 제곱미터가 탄 것으로 추정되며 경찰과 소방당국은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현재 동해안 여섯 개 시군에는 건조 경보가 내려져 있습니다.
태풍 피해를 입은 삼척 장미공원의 복구 방안을 마련하기 위한 전문가 공청회가 비대면으로 진행됩니다. 삼척시는 코로나십구 확산을 우려해 많은 사람이 참여하는 집합 공청회 대신 전문가들만 참여하는 공청회를 오는 십팔 일 온라인 비대면으로 열 계획입니다. 지난 시월 일 단계 시민 의견 수렴에서는 현행 유지 이십육 퍼센트, 개선 보완 칠십사 퍼센트로 조사됐습니다. 정선군이 산불 진화대원의 근무 여건 개선과 효율적인 진화장비 관리를 위해 산불 대응센터를 준공했습니다. 총 사업비 사억 원이 투입된 산불 대응센터는 정선읍 애산리 백육십삼 제곱미터에 장비 창고와 차고지 등을 갖췄으며 앞으로 산불 진화대원들이 대기하게 됩니다. 또 내년에는 읍면에 산불 진화대원 대기실과 장비 창고를 갖출 계획입니다. 플라이강원이 연말에 양양 제주 노선을 증편하려던 계획을 코로나십구 재유행으로 잠정 중단했습니다. 플라이강원은 최근 코로나십구 재확산으로 예약 취소가 급증하고 매출이 줄어들고 있어 허가 신청을 진행했던 양양 제주 노선에 대한 하루 삼, 사 회 증편 계획을 잠정 보류하고 기존 일, 이 회 운항을 유지한다고 밝혔습니다. 강원뉴스 마칩니다.